네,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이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삼성의 자회사 반도체 장비 업체인 세메스는 국내 최초로 플라즈마 타입의 반도체 건식 드라이 이제 세정 장비 퓨리타스를 양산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반도체 패턴의 미세화, 고집적화 추세에 따라서 기존 wet, wet clean으로는 이제 공정의 한계가 따라왔고, 이에 세메스는 건식 세정 방식을 채택해서 웨이퍼에 direct 플라즈마를 쓰지 않고 remote, 플리, remote 플라즈마를 사용해서 이제 설비 장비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막질의 고선택적 세정 및 식각이 가능하며 생산성도 크게 향상된 장비인데요. 이 장비는 기판에 손상을 가하는 이온을 사용하지 않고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라디칼만을 이용해서 고선택적 측면 식각이 가능하고요. 이런 장점으로 앞으로 차세대 device로 불리는 쓰리디 디램, C, 씨펫, 씨펫 그리고 gate all around 모듈 제작에 필수적으로 이제 사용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올해 양산 일 호기 출하를 시작으로 향후 쓰리디 메모리 로-, 및 로직 반도체로 전환 시 수요가 늘어나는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드라이 클리닝 시장에서 주도권을 확보해 나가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